자, 오늘은 음, 아이탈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이탈출. 자, 시작. 음, 잠깐만요. 음, 얘를 한번 음, 이 외계인한테서 그 하는 거니까 일단은 음, 내가 내가 받으니까 얘가 받아야 돼. 그러니까 이걸 해주고, 자, 이걸 하는 방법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기다려야겠으면 이걸 딱 짚고 이 빨간 선을 바꾸는 겁니다. 그리고 얘를 간지럽혀요. 그러면 이렇게 되고, 음, 여기로 가면은 안 돼요. 그래서 연필로, 그리고 여기에 가서 이식한 다음에 인식, 인식하고 낙서를 합니다. 음, 아이탈출 일 끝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